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OBS라는 거를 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뭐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들이 많지만 최근 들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온라인으로 방송을 하시는 특히 이제 교회, 그래서 여러 가지 이것저것 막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사실상 그 온라인으로 뭔가를 내보낸다라는 거, 그 다음에 비디오를 이렇게 뭐 작업을 해서 자막을 넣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라는 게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방송국 수준으로 하려면 일단 뭐 엄청난 장비들이 필요할 거고, 근데 이제 그 감사하게도 이 OBS라는 프로그램이 무료로 나와 있어요. 이게 오픈 소스처럼 그냥 그래서 아예 그냥 예, freeware예요. 여기 이제 Free and Open Source Cross Platform. Cross Platform이라는 말은 이제 PC나 맥에서 다 똑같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제 카메라가 있고 그 위에 타이머가 지금 8분 46초 이렇게 내려가는 타이머 있고, 그 밑에 지금 themixschool.com이라고 로고가 있고, 그 다음에 맨 이쪽에 BlueSono라는 어떤 로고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이 이제 이 컴퓨터에서 이제 요 OBS라는 거에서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을 사용해서 이제 지금 이렇게 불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잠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데, 제가 이 데스크를 좀 이 화면을 내리면은 이렇게 이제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실제 지금 이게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카운터라는 거, 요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를 제가 끄면은 타이머가 없어지죠. 이렇게 타이머가 다시 시작되고, 요거 이제 요 비디오가 10분짜리 이렇게 내려가는 동영상으로 된 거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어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Video Capture Device 5는 다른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카메라를 제가 이렇게 부를 수 있게끔. 이건 지금 저기 4K로 지금 하는 거라서 약간 좀 delay가 있네요. 이거는 이제 뒤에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 중요한 것은 이 delay가 중요한 것이 아닌 거고, 웹캠을 두 개를 이렇게 놓고 하나씩 이렇게 스위칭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ticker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이런 기능도 가능해요. 무슨 뭐 CNN이나 방송국 같이 이렇게 밑에 자막이 지금 흘러가는 거. 그래서 이게 예전에 제가 뭐 이렇게 만들어 놨던 거, 홈쇼핑. 그래서 거기에 만들어 놓은 요 그래픽까지 올려서 이렇게 이제 이런 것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뉴스나 뭐 알림 내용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다음 주는 뭡니다. 예배는 쉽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이 그냥 요 OBS라는 프로그램 안에서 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끄고 켜고 뭐 이런 것까지. 그리고 지금 요 카메라가 요 920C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끄면은 켜고 끄고 켜고. 지금 이게 쭉 이렇게 delay로 나오는 거는 지금 요 디스플레이 캡처라고 요 바닥에다가 깔아 놓은 거 그 위에 지금 이 OBS 화면을 올려 놨기 때문에 이 화면 자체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화면을 약간 올려 놓으면은 이제 영상은 뒤 바닥 이 이제 원래 제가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거에서 그 잡아놓은 윈도우가 이 컴퓨터 내에 지금 윈도우들이나 뭐 여러 가지 띄워놓은 것 가운데 요 맨 밑에 있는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거에 의해서 지금 이 데스크 이 크롬 브라우저를 켜놨기 때문에 그래요. 요걸 끄면은 없어지는 거고 키면 살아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파워포인트도 파워포인트를 올려놓고 여기서 이제 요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거에서 자, 예를 들면 요 디스플레이 캡처를 제가 두 번을 클릭해 보면 여기 이제 화면에 나와요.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거에 지금 제가 여기에 구글 크롬의 세팅 뭐 요 윈도우를 지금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이 컴퓨터에 올라와 있는 실행되고 있는 모든 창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른 화면을 고르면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쓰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뭐 무궁무진한 방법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이제 아까 우리 미디어 소스 이미지 그래서 로고 이렇게 올리실 수도 있고 위에다 BlueSono 그래서 무슨 무슨 교회 이제 이거를 이제 그 포토샵에서 PNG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시는데 그걸 투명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배경이 그 투명색으로 나오게끔 그건 이제 또 검색을 하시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로고를 만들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화면 위에 로고로 레이어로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만약에 방송을 하신다라면은 여기 세팅에 가보면은 단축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한글 메뉴로 해놓으면 조금 더 쉬운데, 그럼 지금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지금 제가 이 잡아놓은 게 요 씬이라는 거가 요 MMCK 홈쇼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를 해놨냐면은 요 video capture device 5가 조금 전에 본 이쪽에서 있었던 카메라예요. 이쪽에서 있었던 큰 카메라인데 그거를 내가 여기 이제 옵션 누르고 1번 누르면 키고 옵션 누르고 2번 누르면 끄고 이렇게 지금 단축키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단축키를 혼자서 1번 누르면은 이 화면, 2번 누르면 끄고 이렇게. 그러니까 카메라를 웹캠으로 몇 개를 설치해 놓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화면들이 나오게끔 파워포인트가 나오게 해놓고 뭐 이렇게 여러 개를 나오게 해서도 충분히 혼자서 작업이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 전문 장비를 사서 전문 그 비디오 쪽에 엔지니어가 있다면 훨씬 더 재밌을 수도 있겠지만 뭐 아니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렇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일단 이제 OBS 스튜디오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자, OBS 스튜디오 로고를 끌게요. 이미지에서 로고를 끄고, 요것도 이제 단축키로 해 놓으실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교회라면 여기에 설교, 본문 말씀 뭐 이런 거를 미리 다 이제 타이핑 쳐놓고, 이게 텍스트도 가능하니까 지금 여기 더 믹스쿨처럼 예를 들면은 요걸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런 창이 나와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폰트도 지정할 수 있고 한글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 칼라도 가능하고, 여기 내려가면은 이렇게 이제 칼라 지정도 가능하고, 드랍 섀도우 밑에 그림자 깔리는 거 여기 이렇게 까만색으로 화면에서 조금 더 선명할 수 있게끔 이렇게 깔리는 거. 그 다음에 아웃라인 하면은 칼라가 이렇게 또 아웃라인까지 해서 조금 더 이 바탕색에 영향을 안 받게끔 그렇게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텍스트를 미리 넣어 놓으면은, 그래서 뭐 파워포인트를 굳이 안 써도 미리 정해 놓은 것들을 여기 밑에서 select switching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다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OBS 여기 사이트를 가신 다음에 바로 다운로드를 해도 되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윈도우 버전, 맥킨토시 버전, 리눅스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원하시는 거 다운받아서 설치하시고, 그거는 쉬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다시 키면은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자동적으로 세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물어보기도 해요. 그럼 그 방법을 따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웬만한 거는 이제 혼자서 하셔도 돼요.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 세팅 누르면은 제가 지금 밑에 세팅이라고 된 거를 누르면 여기 나와요. 그래서 제너럴, 그래서 언어도 뭐 한국어, 영어 뭐 다 선택할 수 있고, 팀 이런 것들, 뭐 아웃풋 여러 이제 confirmation 확인하는 거 한 번씩 누르게끔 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미리 하셔야 될 부분은 이 비디오. 그래서 여기 이제 base resolution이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체 화면에 나오는 해상도를 몇으로 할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요 3840 2160 그 4K UHD로 해놨고, 이제 출력도 UHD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녹화를 하면은 UH로 녹화가 되는 거예요. 뭐 온라인으로 유튜브에 이런 데 이제 올려 보내도 그렇게 이제 올라갈 거고. 근데 이제 그게 여러분들이 하는 이 그 엔코더의 퀄리티에 따라서 또 많이 차이가 나요. 일단은 그래서 그거를 진행하시고, 대부분 뭐 HD로 하시면 되는데, 이제 제가 권하는 거는 이제 아예 UHD로 해놓을 수가 있다면은 그러면 뭐 지금 당장은 HD나 720p 같은 해상도로도 충분할지 몰라도 지금 만들어 놓은 게 한 10년, 20년은 더 가니까 이왕이면 좀 고화질로 이렇게 이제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를 아예 두 개를 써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현재 보시고 계시는 거는, 자, 이를테면 여기서 이거를 일단 끄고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맥이 하나가 있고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얘가 이제 맥이고 얘가 맥북이고 이쪽에 있는 게 윈도우 PC예요. 요게 이 화면 latency가 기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요 카메라 때문이니까 얘 카메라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두 개를 해놓고 그래서 아예 그 송출은 이 컴퓨터를 이용을 해요. 그래서 이 컴퓨터 얘는 그래픽 카드를 그 엔비디아에서 나온 GeForce라는 그래픽 카드를 꼽아서 하드웨어적으로 인코딩을 빠르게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UHD로 뭐 문제없이 그 4K 화면이 올라가요. 인터넷도 한국이 빠르니까 그렇게 충분히 되게끔 해놨고 여기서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여기 셋업에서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세팅에 가가지고 이제 요 아웃풋에 보면은 화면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하드웨어 NVENC라는 걸로 해서 그 크게 5만 kbps까지 해놔서 유튜브에 4K로 그냥 잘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맥에서는 이제 그 비디오 쪽에 카메라 캡처하는 거랑 자막 띄우는 거 여러 가지들을 하실 수 있고, 여기서는 바로 올라가는 거, 또는 이제 여기 PC에서는 로고 깔리는 거랑 기본적으로 우리 그 필요한 내용들은 다 여기서 해놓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여기다 텍스트를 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러면 여기 있는 요 텍스트는 이 이제 송출하는 컴퓨터에서 올라가서 나가는 거고, 그러면 이 부분은 이쪽에 작업하는 컴퓨터에서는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거고, 이 기능을 이제 무슨 기능이 하냐면은 그걸 이제 NDI라는 플러그인에서 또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검색하시면 돼요. OBS NDI. 그래서 한쪽 컴퓨터에서 요 NDI로 요 아웃풋 세팅이라는 걸로 해서 요 위에 있는 걸로 해서 나가게 하고, 그러면 이게 두 개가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서 이쪽에서는 이제 NDI를 소스로 받아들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일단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대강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설명을 해드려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화면으로 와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충분히 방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 마이크가 지금 이 USB 마이크 요거요. USB 마이크 바로 그냥 마이크 하나가 있고 여기 이제 USB로 해서 입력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그 로지텍의 920C라는 그 HD 카메라고, 이 큰 카메라는 브리오라고 BRIO, 이거는 이제 한 15만원, 20만원 가량 가요. 그러니까 4K 카메라. 지금 그 해상도 때문에 약간 좀 아까 delay가 있었는데 괜찮은 카메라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도 쓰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정도 이 OBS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배경음악도 미리 그 지정해 놓은 mp3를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에 요 미디어 소스라고 해놓은 게 요 미디어 소스에서 이제 이 mp3 파일을 불러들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루프를 해놨고 이제 플레이백 시작하라고 여기 액티브하게 하게 되면 바로 시작해라. 그래서 이제 이게 실은 제가 지금 뮤트를 해놨는데 뮤트를 풀면은 음악이 들려요. 이렇게. 그래서 아예 여기서 이제 이걸 껐다가, 그러니까 뭐 교회라면은 찬송가 같은 경우 찬송가나 뭐 여러 가지 mp3 파일을 올려놓고 지정해 놓고 요거 누르면 시작을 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믹서처럼 이 마이크 볼륨이랑 그다음에 요 배경음악 볼륨 이런 것들도 쓸 수 있고, 그다음에 요 데스크탑 오디오를 통해서 이제 컴퓨터 내의 오디오도 이렇게 이쪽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그 방송국 하나가 다 이 안에 들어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일단 이 정도 제가 시범, 그러니까 데모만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정확한 사용법은 또 제가 기회가 되면 또 동영상을 만들고, 아니면 이제 OBS에 관련된 그 프로그램이 유튜브에 되게 많을 거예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예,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장호준입니다.